안녕하세요, 여러분. 자음과 모음의 철학자가 들려주는 철학 이야기. 오늘은 박지원이 들려주는 이용후생 이야기 시간입니다. 학교 수업 시간이나 책에서 박지원이라는 이름은 종종 들어보신 적이 여러분도 아마 있을 거예요. 박지원은 조선 후기에 활동했던 학자이자 문학가 그리고 사상가였습니다. 그런 박지원 선생의 학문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바로 이용후생이 되겠는데요. 이 말은 어떤 도구나 물건을 사용하여 생활을 넉넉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말의 뜻만 보고서는 박지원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정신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죠? 그럼 앞으로 박지원이 들려주는 이용후생 이야기 시간에서 그것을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박지원이라는 학자가 어떤 사람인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박지원은 조선 후기에 활동했던 실학자이자 문학가 그리고 사상가였습니다. 그는 실학을 연구했던 학자였고요. 많은 소설 작품을 남겼던 문학가이기도 했고요. 또 자신만의 사상을 발전시키고 주장했던 사상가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박지원과 뜻을 같이 했던 사람들로는요, 박제가, 이서구, 이덕무, 유득공, 홍대용 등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모두 북학파였습니다. 박지원은 물론이고요. 그와 깊은 교우관계를 맺었던 박제가, 이서구, 이덕무, 유득공, 홍대용 이 사람들이 모두 북학파였어요. 이 북학파가 무엇인지에 대해선 잠시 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이들은요 모두 박지원의 스승이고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박지원이 자신만의 학문 세계를 세운 데 여러 영향을 끼쳤다라고 되어 있죠. 박지원은 여러 소설을 남긴 문학가이기도 했다 그랬어요, 아까. 그는 양반전, 허생전, 광문자전, 역학대도전, 호질, 민홍전 등의 소설 작품을 통해 당시 사회의 문제점을 지적하며 사회를 개혁해야 할 것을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사회의 문제점이라는 것은요, 백성들은 가난과 양반들의 핍박 때문에 고달픈 생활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특히 이때는 전쟁이 끝나고 얼마 되지 않았던 시기라서요, 모두가 먹고 살기가 아주 힘들었죠. 또한 불합리한 사회 제도들이 제대로 고쳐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불합리한 사회 제도들이 제대로 고쳐지지 않고 있었다 되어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당시 지배층은 권력 다툼에만 급급했어요. 그래서 백성을 제대로 보살피지 않고 공리공단만을 일삼았습니다.
이 공리공담이라는 것은요, 즉 아무 소용이 없는 헛된 말이라는 뜻인데요. 백성을 바르게 보살피고 올바른 삶의 길을 추구하기 위한 도를 논하는 게 아니라요, 정치적으로 입장이 다른 상대파를 제거하기 위한 것에만 당시 지배층들이 혈안이 되어 있던 거죠. 그래서 박지원은 이런 자기의 문학 작품들을 통해서 당시 지배층을 비판하고 잘못된 사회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었습니다. 또한 박지원은 백성들의 생활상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불합리한 사회를 바꾸려고 많은 연구를 했어요. 그러면서 농업뿐만이 아니라 상업, 수공업, 교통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청나라의 발달된 문물을 적극 배우고 받아들여야 한다고 했어요. 이러한 박지원의 사상이 잘 드러나고 있는 책이 바로 열하일기인데요. 이건 박지원이 직접 청나라를 방문하고 나서 쓴 글입니다. 여기에는 청나라에서 받은 인상을 적은 기행문이나 청나라의 문물을 소개하는 글, 또 자신의 생각이 잘 담긴 소설들이 실려 있어요. 이를 통해서 박지원은 청나라의 제도와 문물을 당시 조선의 사정에 맞추어서 받아들이기를 권장한 것이죠. 자, 이렇게 박지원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그가 어떤 사상을 가지고 있던 철학자였는지 조금은 알 수 있겠죠? 이제 책의 내용과 함께 박지원의 이용후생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박지원의 사상을 제대로 알기 위해선 먼저 그가 추구했던 학문인 실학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우리 책의 본문에서도 실학에 대한 설명이 자주 나오죠. 이제 그 실학과 함께 자주 등장했던 북학, 북학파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먼저 실학은 말 그대로 실생활에 관련된 학문, 실생활에 도움이 되기 위한 학문을 말합니다. 그래서 당시 실학자들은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방법을 여러 분야에 걸쳐 연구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당시 사회의 문제점들, 불합리한 점들을 많이 밝혀낼 수 있었겠죠. 그래서 실학자들은 정치, 경제, 군사, 나아가 백성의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된 제도를 더욱 합리적으로 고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개혁을 해야 한다고 했죠. 사회를 바꿔야 한다고 했던 것입니다. 사실 정치, 경제, 군사 모두가 백성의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이 되는 거죠. 이를 위해 당시 실학파들은요, 농업이나 상업, 교통, 그리고 토지들과 관련된 제도나 기술들을 많이 연구했습니다. 무엇보다 실학에서는 청나라와 서양의 새로운 과학기술, 발달된 문명 제도를 소개하면서 이를 적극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래야 우리가 더욱 부강하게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이러한 점을 특히 더 강조했던 사람들을 일컬어서 우리가 바로 북학파라고 불렀습니다. 북학파에 대한 이야기는 앞에서도 잠시 했었죠. 물론 박지원도 북학파 중에 한 사람이었죠. 이 북학파의 아주 핵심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듯 실용적인 학문을 따로 연구하는 실학이 등장하게 된 배경에는 당시 사회의 혼란스러움과 깊은 관련이 있었어요. 그래서 먼저 실학이 등장하게 된 배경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실학이 등장했던 17세기 중반 당시 조선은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연달아 겪은 후라서 굉장히 피폐해져 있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임진왜란은 왜나라와 병자호란은 청나라와의 전쟁이었죠. 특히 병자호란을 겪은 후에 조선은 경제적으로나 또 사회적으로나 매우 혼란스러운 상태에 빠졌습니다. 우선 신분질서가 굉장히 문란해졌는데요. 청나라와의 전쟁에서 패배한 뒤 조선은 경제적으로 거의 파탄 상태에 가까웠어요. 이때 지배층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 보고자 양반 신분이나 관직을 돈을 받고 팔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일이 잦아지면서 신분 질서는 매우 문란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런데 그 당시 양반들은요, 이렇게 흔들린 신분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당시 지배적인 사상이었던 성리학을 더욱 발전시키고자 했어요. 그런데 그것은 백성들을 보살피기 위한 연구라기보다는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고 정치적으로 입장이 다른 상대파를 누르기 위한 그런 연구에 가까웠죠. 그래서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러면은 이렇다 보니 경제사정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욱 나빠졌겠죠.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면 누가 가장 고통을 받습니까? 바로 백성들이죠. 그러면 지배층이 백성들의 생활을 나아지게 하려고 노력해야 하는데 그보다는 권력 싸움에만 몰두했다는 겁니다.
그럴수록 백성들의 고통은 날로 심해질 수밖에 없었겠죠. 이때 결국 개혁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던 몇몇 사람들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이라 여기고 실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들고 나오게 된 겁니다. 이런 실학 안에서도요, 특히 청나라의 문물을 적극 수용하자고 주장했던 사람들을 바로 북학파라고 칭했던 거예요. 아까도 말했듯이 박지원을 비롯한 홍대용, 박제가, 이덕무, 유득공 등이 바로 이런 북학파였습니다. 그런데 북학파의 사상들은 대개 당시 지배층 안에서 크게 환영을 받지 못했어요. 오히려 공격을 받았죠. 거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큰 이유는 청나라에 대한 적개심 때문이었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우리는 병자호란에서 청나라에게 패배했습니다. 이때 조선의 국왕이었던 인조는 무릎을 꿇고 절까지 해야 하는 그런 치욕을 당했었는데요. 그렇다 보니 청나라에 대한 적개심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죠. 무엇보다 당시 조선에서는 청나라를 오랑캐의 나라라고 보았습니다. 이 오랑캐라는 거는요, 인간 이하의 수준을 가진 미개한 종족이라는 그런 뜻인데, 조선은 원래 대대로 중국을 지배해온 한족, 이 한족들이 세웠던 나라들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청나라는요, 지금까지 오랑캐라고 여겨왔던 여진족이 세운 나라였죠. 그래서 조선은 한족이 세운 나라였던 명나라를 멸망시키고 중국을 새롭게 차지한 이 청나라를 처음부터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굴욕적인 패배를 당한 뒤엔 어쩔 수 없이 청나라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신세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청나라의 기술과 문물을 배우자는 북학파의 주장은 선비의 나라인 조선이 어떻게 오랑캐에게 뭘 배울 수 있겠냐면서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던 거죠. 하지만 이 북학파는요, 아무리 원수의 나라라고 할지라도 우리보다 조금이라도 나은 게 있다면 그것을 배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어야 원수 나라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이었죠. 당장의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 백성들의 생활을 더욱 나아지게 하고 나라의 힘을 기르기 위해 애써야 한다는 것이 북학파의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파에서는 이를 부정하고 북벌론을 내세웠어요. 여기 북벌 추진이라는 말 보이시죠? 이건 북쪽 나라, 즉 청나라에게 복수를 하자는 것이었는데요. 당시에는 조선의 권력을 잡고 있던 지배층이 세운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사회는요, 앞에서도 말했듯 매우 곤궁한 처지였어요. 배가 고팠어요. 힘이 없었죠. 이미 큰 전쟁을 치른 뒤였기 때문에 인력도 자금도 물자도 모두 부족했어요. 일반 백성들은 당장 먹고 사는 것부터가 깜깜한 지경이었으니까요. 이렇게 북벌론은 실행 가능성이 거의 없는 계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지배층에서 이를 계속 주장했던 것은요, 실제로 청나라를 치겠다는 의지보다는 상대파를 공격하기 위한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이렇게 당시에는 북학파의 개혁적인 사상과 이를 반대한 보수파의 북벌론이 서로 대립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런 대립으로 인해 백성들의 생활은 더욱 힘들어졌겠죠. 이렇게 백성들의 힘든 생활이 이어질수록 실학자들은 백성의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한 학문, 즉 실용적인 학문에 주력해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농업뿐만이 아니라요, 당시에는 좀 천시하던 상업, 그리고 수공업 역시 발전시켜야 한다고 했죠. 또한 합리적인 토지제도와 교통제도를 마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백성들의 생활이 넉넉해져야만 정신적으로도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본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이 생활을 안정시켜야지만 나라도 부강해질 것이고, 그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도덕적으로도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박지원의 사상과 깊은 관련이 있는 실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살펴본 바로는 실학이란 실제 생활에 유용한 학문, 삶을 넉넉하게 하기 위한 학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때문에 혹시 실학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오해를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바로 우리 책의 지훈이처럼 말이죠. 지훈이는 학교에서 실학에 대해 배운 뒤에 자신의 아버지가 하는 학문은 그렇다면 공리공단만 일삼고 실생활엔 도움이 되지 않는 학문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죠. 실학에서 중요시하는 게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학문을 연구하자는 것인데 자신의 아버지는 매일 열심히 공부에 몰두하지만 정작 살림살이에 큰 보탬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잠깐 지훈이와 아버지의 대화를 살펴볼게요.
자, 지훈이가 이렇게 얘기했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빠가 하시는 공부가 마음에 안 들어요. 공부란 어차피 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것이라 배웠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랬더니 아버지가 말씀하시죠. 무슨 말인지 알겠다. 학문이 실생활에 도움이 되어야 한다는 말은 나도 인정한다. 그런데 그 도움이란 게 꼭 돈을 벌거나 물건을 생산하는 것만은 아니다. 가령 사람이 어떻게 하면 바르게 사느냐 하는 문제에 도움이 되는 것도 돈을 버는 것 이상으로 중요하다. 요즘 같은 세상에 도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 이제 지훈이가 다시 말하죠. 도덕이 중요한 건 저도 알아요. 하지만 물질적인 생활은 돌아보지 않고 도덕만 외치다 보면 결국 공리공단만 일삼게 되잖아요. 결국 지키기도 어려운 행동만 강조하게 될 것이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시죠. 도덕을 강조한다고 해서 반드시 공리공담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나는 오늘날에도 우리 시대의 상황에 맞게 바르게 사는 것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환경 문제나 자원 문제, 인종차별, 비정규직 문제, 빈부 갈등 등을 제대로 알아야 바른 도덕적 판단을 내릴 수 있거든. 이 대화를 보시면 지훈이가 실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는 학문은 결국 공리공담이 되고 말 뿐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 특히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이란 생활에 물질적으로 보탬이 되는 것이라고 여기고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시죠? 실생활에 도움이 된다는 것이 꼭 돈을 벌거나 물건을 생산하는 일은 아니라는 것. 바르게 살기 위한 도움 역시 물질적인 것 못지않게 중요하다고요. 이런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이때 도덕적인 것만을 강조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조건 공리공담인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현대사회에 나타나는 여러 문제점들을 올바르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른 도덕적 판단을 내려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바로 바르게 살기 위한 학문 역시 중요하다는 거죠. 돈만 많고 도덕적으로 바르지 않다면 그 삶은 행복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죠. 여기 보시면 돈만 많고 인간성이 없으면 사람으로서 행복할까? 그렇지 않다. 여러분도 이건 인정하시죠? 어떤 문제 상황에서 도덕적으로 옳은 판단을 하려면요. 도덕적으로 옳은 판단을 하려면 당장 돈이 되지는 않더라도 도덕, 윤리 같은 학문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므로 당장에 돈으로 바꿀 수 없다고 해서 그런 학문이 생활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실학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실학의 최종 목적은요, 생활을 넉넉하게 한 후에 그것을 바탕으로 올바른 삶의 길을 가자는 것이었죠. 당장 백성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현실적인 문제는 돌보지 않고 그렇다고 정작 살기 위한 노동은 하지 않는 양반들이 도덕적 위신만 찾는 것은 올바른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만 읽어볼게요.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도덕적 위신만 찾다니. 그것도 노동은 전혀 하지 않는 양반들이. 백성들은 뼈 빠지게 일해도 먹고 사는 게 당장 깜깜할 지경이었는데 말이죠. 그러므로 삶을 안정시킨 뒤에 인간적으로 올바른 삶을 살자는 것이 바로 실학에서 진정 추구했던 겁니다. 삶을 넉넉하게 안정시킨 후에 인간적으로도 바른 삶을 살자. 이게 바로 실학이 궁극적으로 추구했던 진정한 의미라는 거죠. 그런데 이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생활을 넉넉히 한다라는 것이 물질적으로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물질적인 것에 지나친 욕심을 부리라는 것은 아니다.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당장에 해외여행을 가지 못한다고 해서, 좋은 컴퓨터와 가전제품을 갖지 못한다고 해서 그것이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이렇게 첫 번째 시간에서는 박지원과 그의 사상의 뿌리인 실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실학의 진정한 의미까지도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박지원의 사상이 잘 담겨있는 그의 소설 허생전과 이를 통해 박지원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한 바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